네, 오늘도 센텀 이 지구 조성과 관련한 심층 리포트로 시작하겠습니다. 센텀 이 지구 사업의 시작은 땅을 확보하는 것인데 전체의 절반이 넘는 풍산 땅을 사들이지 못하면 사업 진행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KBS 심층 취재팀이 땅 매입 보상금 내역을 확인한 결과 전체 일조 원 가운데 무려 절반이 풍산 땅 매입에 쓰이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보상금을 놓고 풍산도 시민단체도 반발하고 있습니다. 노준철 기자입니다.
만약 풍산과 주변 땅의 그린벨트가 해제되면 이곳은 센텀 이 지구로 천지개벽합니다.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데 드는 돈은 모두 일조 육천사백여억 원. 이 가운데 땅값 보상금은 이천십육 년 말 기준 구천구백오십일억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절차가 순조롭다면 내년에 보상이 이루어지는데 풍산에 줘야 할 보상금은 사천팔백구십오억 원, 전체의 절반에 달하는 것으로 KBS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부산시가 도입할 보상금 책정 방식은 감정평가, 즉 그린벨트 해제 이후 풍산 땅값이 치솟더라도 부산시는 실거래가가 아닌 그린벨트 해제 이전 감정평가액으로 보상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지비가 설정돼가 있는 그런 용도 지역으로 해가지고 어, 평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실제 지비 해제로 인한 그런 이제 뭐 지가 상승분은 반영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풍산은 이를 쉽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부산시가 물밑 제의한 일조 이천여억 원도 거절했는데 오천억 원은 말도 안 된다는 겁니다.
이미 서병수 시장 시절에 일조 원 정도의 반값 보상비하고 이전비 천억 정도, 수목 보상비하고 각종 시설물 보상비를 약 일천억. 그때도 그게 작다고 사업을 못하겠다고 그렇게.
하지만 시민사회단체는 보상금 오천억 원만으로도 지나친 특혜라고 주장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전두환 정권의 특혜를 받아 이백삼십억 원 헐값에 사들인 땅에 그린벨트 해제라는 또 다른 특혜를 얹어 오천억 원의 보상금을 쥐어준다는 건 이중, 삼중 개발이익 특혜라 비판합니다.
몇십 년 동안 생겼던 그 이익도 독점적으로 그 이익을 누렸고 어, 토지 가격도 아주 싼 값에 매입을 해서 어, 지금 이천 퍼센트가 넘는 어, 그런 토지 보상액을 받는 것 자체가 심각한 어, 문제 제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보상금 규모가 과연 적절한지를 놓고 부산시와 풍산 그리고 시민사회단체, 앞으로 이들 삼 자 간 한바탕 여론전 힘겨루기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KBS 뉴스 노준철입니다.